자, 안녕하십니까. 하피스 원장 성연재입니다. 우리 여러분 운동하실 때 다리라고 했을 때 이게 발목, 종아리, 무릎이라고 칠게요. 종아리가 많이 움직이게 되면 발목을 많이 쓰게 되죠. 다시 얘기해서 무릎을 많이 쓰는 운동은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발목을 많이 쓰는 운동은 종아리를 발달시킬 수 있다는 얘기지. 가볍게 걷는 거는 발목을 좀 덜 쓸 거 아니에요. 파워워킹 할 때는 발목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되고, 운동을 하시더라도 뒷굽이 약간 높이 있는 게 좋겠다. 이런 신발을 신고 운동하시는 게 아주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간혹 가다가 이제 허벅지 지방흡입도 하고 싶고 종아리 근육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허벅지는 대부분 fatty하신 분들은 지방이 많죠. 많이 뽑을 수가 있어요. 또 종아리 근육은 많이 없애면 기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 어떤 거를 먼저 시술을 해야 될까요? 종아리 근육 성형을 먼저 하고 나서 거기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허벅지, 물론 허벅지를 3등분 나눴을 때 아랫단의 허벅지 밑에 무릎과 연결되는 그 부위를 약간 내버려 두는 것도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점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허벅지 전체 지방을 파는 것보단 부분적으로 승마살 좀 정리하시고 안쪽 살 정리하고 종아리 맞춰주시게 되면 할 수 있는 데에서 최선의 아름다운 다리 형태를 좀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